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도지코인이 조금씩 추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내일 새벽에 연준의 금리 인하 여부가 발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하도 어떤 상황이에요? 이십오 포인트를 하냐, 아니면 오십 포인트를 하냐, 아니면 아예 금리 인하를 하지 않냐. 지금 이 세 가지 방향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금리 인하 오십 포인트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이십오 포인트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금리 인하를 안 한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히 실망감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를 제가 설명을 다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최근에 우리 홀더분들한테 이백오 원일 때 제가 촬영했었던 영상 하나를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먼저 도지코인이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백십 원 정도 가격이거든요. 이백십 원의 가격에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터지지 않으면 도지코인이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또다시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올 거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네 시간 봉으로 갔을 때 어때요? 이백십 원의 가격대를 지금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지금 계속해서 발생을 못하다 보니까 위로 시원시원하게 못 올라갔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정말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기 시작을 하니까 아예 완전히 돌파의 흐름이 만들어져 버리죠. 제가 홀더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도지코인이 가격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지금 들어와 주어야 하는 거고, 아직까지 일봉상으로 가서 보셨을 때도 거래량이 뭔가 들어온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으시죠? 제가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온다라는 기준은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은 저는 돈이 들어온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아직까지 그러한 모습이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홀더분들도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잘 보세요, 홀더분들. 지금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이백이십오 원의 가격이 지금 거래량이 발생을 해 주어야 하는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는 바로 이백오십 원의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도지코인을 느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 도지코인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였어요. 자, 하락 추세일 때의 특징이 뭔지 제가 알려드릴 건데, 고점이 낮아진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면 상승 추세로 바뀌면 어떠한 현상이 나올까요? 저점이 올라가는 모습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저점이 왔을 때마다 우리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추세 자체가 완전히 상방으로 바뀌지는 않았어요. 누가 보더라도 지금 계속해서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이런 식으로 지금 바닥을 만들고 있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집중을 해주시면은 아마 매매하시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자, 다만 만약에 금리 인하 발표가 안 한다, 어, 뭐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됐을 때는요, 어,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백십 원이라는 가격대를 만약에 지켜주지 못하면 도지코인이 또 한 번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백십 원의 가격대가 깨지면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일정 부분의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속에서 분명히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도지코인을 끌고 오면서 계속해서 지금 장기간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어, 우리도 수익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선택을 했었던 방법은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마다 최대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저는 수익을 가져가자라는 전략이었고, 그 수익금을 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저점에 왔을 때는 어, 현금을 가지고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싶다라는 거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홀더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분명히 내일 새벽에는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줄 겁니다. 그러니까요, 미리 구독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말씀을 주십시오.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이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도지코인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매도도 같이 할 텐데 사실 뭐 지금 올라가질 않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매도를 할 수가 없으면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저는 수익을 좀 챙겨가자라는 전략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이 분명히 요 이백이십오 원의 가격대를 넘어가줄 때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거 정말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주봉상에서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데 약간 넓게 펼칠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선들 보이십니까? 이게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은 저는 돈이 들어온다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에 대량의 분명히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요 거래량이 제가 매집의 거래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량을 매집을 했으면 결국 뒤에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분명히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아직까지 지금 도지코인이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지금 도지코인은 분명히 한 번은 위로 올라간다. 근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계속 들어오질 않고 있으니까 최대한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는 하락에 투자를 해서 우리가 조금씩 수익을 챙겨가자. 다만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우리가 이 차 파동을 준비를 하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홀더분들도 정말 까먹지 마시고 우리 정말 이제 중요한 구간입니다. 여기서 또 한 번 기회 날리지 마시고 미리 제 영상에 구독해 주시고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도지코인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하고 그리고 최대한 하락에 투자를 해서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방법 알려드릴 거니까 어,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지금 거래량도 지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좋은 결과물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